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어, 테더입니다. 테더. 테더 차트고요. 어, 대상은 우리나라 원화죠. 요 상황이에요. 딱 요렇게. 자, 보시면 왼쪽은 업비트, 오른쪽은 빗썸인데 어제의 노이즈가 이거예요. 어제의 노이즈가 요겁니다. 조금 특별한 의미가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 게 어, 얘를 그냥 단순히 간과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 어젠가 엔화 차트, 어젠가 저번 주인가 엔화 차트도 우리가 한번 봤었고, 그리고 어제 무너졌던 국내 원화에 대한 가치, 그리고 그게 코인 시장에서 대변되는 테더라는 가치, 그러니까 달러와 pegging되는 이것들까지 국내 원화와 비교했을 때 테더 쪽으로 전환이 많이 이뤄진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거래량이 들어온 상황이고, 현재 이 날봉 기준에서의 추이를 봤을 땐 제가 여기서 일목균형표를 펴보겠습니다. 자, 한눈에 일목요연하게 추세를 볼 수 있다 해서 일목균형표죠. 균형을 본다라고 하는 날봉 기준의 일목균형표를 봤을 때 이 노이즈는 제거된다 하더라도, 그러면 얘 노이즈 때문에 생긴 저가의 생성 때문에 전환선과 기준선이 여기까지 떨어진 거지만 이건 노이즈이기 때문에 얘는 전혀 볼 필요가 없고요. 이 상황 같은 경우는 오히려 빗썸을 참고하는 게 맞거든요. 빗썸을. 그러면 지금 얘를 놓고 보자면 여기서 참고하지 않더라도, 업비트를 참고하지 않더라도 거래량만 우리는 참고하면 되니까. 그럼 여기서 빗썸 차트의 일목균형표는, 자, 이전에 큰 하락, 이, 이 큰 하락을 극복해낸 파동 이후에 조정 파동으로서 양운을 만들고 그 양운을 딛고 가는데 이 디딘 자리는 이 당시 만들었던 고저점의 평균을 지금 뚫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거든요. 그럼 여기서 날봉 단위의 스케일을 바꾸기 위해서 얘가 일목균형표가 이 테더가 어디를 뚫으면 이게 가능하냐면, 지금 날봉이니까 일주일, 그러니까 구 일이죠. 정확히는 구 일. 전환선은 구 일이거든요. 구 일이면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팔 일 전 가격의 고가를 뚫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테더가 고치 갱신을 이뤄낸 상황이라 고가를 밀어 올리고 있는 거거든요. 테더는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고가를 밀어 올리는 중이에요. 근데 이때 주봉의 트렌드로까지 보려면 또는 이틀이나 삼날봉까지 확인하려면 곱하기 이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구 곱하기 이는 이, 구, 십팔이고 여기서 겹치는 일을 빼면 십칠이거든요. 십칠? 그럼 십칠이란 말은 어, 이 주하고 삼 일이잖아요. 그거를 우리가 일목균형표의 시간론에 빗대어서 얘기하면 십칠은 복합 수치에 해당합니다. 복합 수치. 그리고 십칠의 두 배인 삼십사는 동일한 수치 양편 넘기를 해서 일을 제외하고 나면 삼십삼이고 이십칠과 삼십삼은 여전한 복합 수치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가 지금 올라오고 있는 이 트렌드가 주봉까지 볼 수 있는 곱하기 이, 그러니까 날봉의 구에 곱하기 이, 그 다음에 구 곱하기 이, 십팔에 곱하기 이, 그러니까 십칠에 곱하기 이는 삼십사고 삼십사 빼기 일인 삼십삼, 두 배 두 배 수니까 결국 이거 주봉이거든요.
음.
주봉의 트렌드까지 볼 수 있는 게 복합 수치의 연속이란 뜻이에요. 이게 즉 파동이 아직 문제가 없다는 뜻이에요. 이게 얘가 지금 현재까지는 요 조정이 요 조정이 복합의 일종일 수 있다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얘도 이 복합 파동을 그 비슷한 시기로 끌고 가게 되면 얘는 그냥 되돌릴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냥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그래서 여러분이 테더를 어디를 유의 깊게 보셔야 되냐면 여기에요. 결국은 여기입니다. 그리고 이걸 조금 더 price action이랑 빗대어서 그 원리를 다 설명드리진 못하지만 간략하게 보여드리면 여기 있죠. 우리 이큐 값 찍은데 여기. 얘가 테더가 떨어질 때 여기 얘가 여기서 조정을 들어오더라도 여기를 종가상으로 밀어낼 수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이거를. 저가는 깨도 됩니다. 종가상으로 밀어내는지, 그러니까 내려갔다가도 그대로 밀어 올리는지 그것만 성공한다면 시간이 주봉까지 길어져도 문제 없어요. 일주일이 더 걸려도 상관이 없어요. 테더의 추세가 그만큼 아직은 좋다라고 하는 방증이거든요, 이게.
음.
And always hesitating. Kryptonite desire set my heart afire.